안녕하십니까. 그 나름 그래도 패션으로 정보 전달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 몽입니다. 오늘 유튜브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그 댓글 관련돼 있는 내용 설명. 지난번에 조스게러지 가가지고 토이즈맥코이 M43 reverse upper service shoes type three 요거 산 거 올린 적 있었는데 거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사이즈 어떻게 갔냐 라고 올리셨는데 어 제가 신고 있는 게 블론드스톤, 아이언 레인저, 목토 이렇게 신고 있는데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고 요 토이즈맥코이 사고 싶은 분들도 꽤 있을 텐데 그 실제 내용을 찾아보니까 예쁘다, 뭐 좋다 이런 내용들이 있긴 한데 실착 관련돼 있는 정보는 잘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요즘에 열심히 신고 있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정보 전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요거는 그 나이키 신발인데 요거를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요거랑 비교 설명하려고 들고 왔고, 가장 설명하기 좋은 게 생각해보니까 나이키 신발이더라고요. 요게 나이키 야니스 농구화인데 이백칠십오입니다. 어, 요즘에 농구 열심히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진짜 열심히 신고 막 뛰어다니는 운동화인데 요거 이백칠십오짜리 신발을 신으면 발에 딱 맞습니다. 요 앞부분 볼, 그리고 높이, 뒤꿈치 들어가는 부분이나 이 발목 잡히는 부분까지 굉장히 타이트하게 딱 맞는 이백칠십오예요. 요거 그렇습니다. 근데 어, 동일한 사이즈를 샀거든요. 구와 이분의 일짜리 신발을 샀고, 요게 그 토이즈맥코이 구와 이분의 일 M43 reverse upper service shoes type three인데 어, 예뻐서 샀고 실제로 신어보고 있는 중이거든요. 실제로 신으면서 느낀 점, 그리고 사이즈 관련돼 있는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 자, 첫 번째 사이즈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어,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 보이죠? 별 차이 안 나 보여요. 이렇게 보면 오히려 나이키 운동화가 더 커 보이는데 실제 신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얘는 타이트하게 딱 맞는데 얘는 요 안에서 발이 놀아요. 앞에 요 부분에서 굉장히 여유가 많은 편이고, 왜 그런가 생각을 해보니까 얘는 쿠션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잘 잡힐 수 있게 안에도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으로 은연중에 약간 그 뭔가 조금 볼륨이 있거든요. 근데 요 가죽 두께 두 배 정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정도가 있는데 얘는 뭐 두께라는 게 없어요. 그냥 요 혀죠, 혀. 요 신발에 있는 혀 부분의 두께랑 동일하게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신발 안에서 발이 굉장히 여유 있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얘는 사이즈를 동일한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게 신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키 이백칠십오보다는 훨씬 큰 느낌입니다. 실제 신었을 때. 열심히 신고 있어요. 여기 신발끈 보시다시피 은근히 꽉 끈해서 신고 있고 지금은 풀어놓은 상태인데 꽉 끈해서 신어도 여유가 있는 편이고, 여기 보시면은 잘 느낌이 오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여유 부분 때문에 약간 모양이 잡히면서 제가 신고 있거든요. 며칠 동안 열심히 신었어요. 그래가지고 사이즈는 요게 나이키 신발보다는 한 치수 정도, 한 오 밀리미터 정도는 크게 나오는 것 같다. 근데 그건 알고 사셔야 될 것 같고, 어, 실제로 사서 신어보고 느낀 점 중에 하나는 이게 바닥이 뭐 없어요. 사실 아이언 레인저도 제가 살 때 조금 찜찜해가지고 딱딱하다는 얘기 많아서 가죽 깔창을 샀는데 그거 산 건 신의 한 수여서 굉장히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목토는 없어도 괜찮았는데 얘는 어 지금 깔창을 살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이게 안에가 엄청 단단하고 미끄러워요. 조금 과하게 초반에 빨리 걸으면 뿍뿍뿍뿍 하는 소리가 날 정도로 얘는 좀 미끄러운 신발이라서 깔창도 필요한 것 같고 사이즈도 조금 큰 편입니다. 오 밀리미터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치수 정도. 그래서 핏하게 신고 싶으신 분들은 평소에 신는 나이키 신발보다 오 밀리미터 정도 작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이 요게 특징이 뭐냐면은 신고 나서 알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바닥이 잘 보이시려나요? 이렇게 뭐 고무 같은 느낌으로 돼 있어요. 이 바닥이 고무 같은 느낌으로 돼 있는데 처음에는 공중에 좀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아, 운동 좋아하는 입장에서 바닥을 접지 않은 느낌이 좀, 음, 떠 있다. 이래서 처음 신은 날 느낌이 좀 너무 애매해가지고 잠깐 신었다가 벗어났어요. 아, 이거 돈 버린 거 아닌가 뭐 그런 느낌이 조금 들었는데 그거는 이제 잠깐이었고, 아무래도 이 신발이라는 게 신으면서 자리를 잡잖아요. 더군다나 이게 가죽으로 돼 있고 바닥도 단단한 소재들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신으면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 집에 데려다주고 왔다 갔다 하면서 몇 번 신었더니 어, 생각보다 신발은 음, 어, 착화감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데 바닥이 굉장히 미끄럽다. 그리고 사이즈는 조금 큰 편이라서 요거 분명히 깔창 깔아가지고 신어야 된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지금 신고 한 며칠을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데 거기서 느낀 점입니다. 요거를 아무 생각 없이 사시면 나중에 추가로 구입하셔야 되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핏하게 이거 원상태대로 신고 싶다, 추가되는 거 없이 신고 싶다 그러면 한 치수 오 밀리미터 정도 작게 가시는 게 맞고, 그냥 약간 여유 있는데 깔창 넣어서 바닥도 조금 말랑말랑하고 조금 이렇게 발을 올려가지고 핏하게 신겠다 그러면 이제 정 사이즈 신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정 사이즈 샀는데 조금 크게 느껴집니다. 부분에 여유는 요만큼 남고 여기 꺾어지는 부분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여유 있고 예쁘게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부츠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열심히 신고 있거든요. 블론드 스톤, 아이언 레인저, 목토, 그리고 이제 토이즈 맥코이 M43 이렇게 신고 있는데 다 각자의 매력이 있어서 부츠는 다 잘 산 것 같습니다. 여름에도 한번 신어보려고 하는데 사실 덥긴 엄청 덥더라고요. 이 리뷰를 빨리 해야 될 것 같았어요. 오늘 딱 물어봐 주시기도 했고 마침 제가 요즘에 이걸 신으면서 느끼는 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는 부분이고요. 오늘 내일 제가 주말에서 좀 아쉽긴 한데 깔창 주문할 거거든요. 아, 사피르 제품 주문할 거고, 아이언 레인저에 깔아놓았던 레드윙 거는 썼는데 딱딱할 것 같았는데 그거조차도 깔면은 어, 생각보다 느낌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 두껍지 않은데 생각보다 은근 도움이 돼가지고 아, 그거 살까 하다가 요거는 사피르 제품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어가지고 사피르 제품을 구입할 거고, 그거 깔아서 신으면 어떤 느낌이 되는지도 조만간 정보 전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궁금하신 분은 핏하게 신고 싶다 그럼 오 밀리미터 작은 거, 그리고 동일하게 신고 싶고 조금 나은 착화감을 원한다 그러면 깔창 살짝 추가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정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꽉끈해서 신고 있는데 약간 여유 있는 신발입니다. 멋있는 건 뭐 기가 막힙니다. 네. 제가 만족하면 되는 건데 아, 라인이 그냥 살았어.
따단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뭐 물건 사놓고 어디 창고에 처박아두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 카메라도 막 연신 찍어 제끼는 편이고, 이런 물건들 사면 정말 열심히 신고 쓰고 하는데 음 마음에 듭니다. 한 이틀 정도 열심히 신으니까 제 신발 같아졌어요. 열심히 신었을 때. 제 입장에서 열심히 신었다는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게 운동도 좋아하는 입장이고 몸무게도 한 백 킬로그램 나가다 보니까 며칠이면 금방 자리 잡기는 합니다. 제 경우에는 일단 그래요. 그래서 요, 저한테는 요건 지금 친구 같은 신발이 슬슬 돼가고 있고, 이제 주름 잡힐 때까지 열심히 신고 그 방수 스프레이 뿌리는 거 등등등 해가지고 조만간 요거로 느끼는 정보들이 있으면 예쁜 영상 만들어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만족해요. 돈값 하냐고 물어보면 사실 의문부호가 있겠지만 만족도를 생각할 때 저는 충분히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기분 좋아요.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또 사이즈 말고 다른 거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열심히 비교를 하든 아니면 테스트를 하든 정보 남겨놓을 거고요. 일단은 다음번 얘기는 네, 깔창하고 방수 스프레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잘하지는 못하지만 패션 잘 몰라요. 이거 지금 막 다 찾아보고 알게 된 건데 요 끈은 사피드에도 보니까 왁스끈이라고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걸 이제 찾아보다가 뭐 검색해보다가 사고 싶은 거 있어서 구경하다 조금씩 알게 된 입장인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어쩌면은 더 날것에 가까운 살아있는 정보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초보자 입장에서 열심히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토이즈 맥코이 M43 reverse upper service shoes type 쓰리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꼭 댓글 주세요. 은근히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있고요. 아 맞다, 본 영상에 꼭 감사드리고 싶은 거, 지난번에 제가 그 신발 케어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잘 찍지도 못한 영상인데 좋아요가 열 개 넘게 눌렸더라고요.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그간 좋아요 눌러주셨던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